안녕하세요, 동고입니다. 오늘은 시즌2를 시작하면서 수, 목, 금 3일 동안 매매를 했을 때의 손실난 종목과 이득난 종목을 간단히 피드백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1월 18일 날이고요. 수익난 종목 두 종목을 보겠습니다. 한국패키지라는 종목부터 보시겠습니다. 한국패키지는 수요일날에 매매했고요. 네, 장 시작할 때 이 시초가를 돌파를 해주고 더 큰 상승이 보여서 추격 매수를 해서 위에서 팔았는데, 네, 더 큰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더 많이 상승했는데 이거는 그냥 짧게 먹고 바로 나왔고요. 그리고 캐몬이라는 종목, 이 종목은 여기 시초가를 회복해주고 돌파가 나올 것 같은 타이밍 때 들어갔는데 여기까지 눌렸는데도 일단 손절을 못했습니다. 만약에 더 내려갔으면 망했는데 다행히 이 반등이 나올 때 이게 영상으로 보시면은 올라가자마자 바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본전 근처에서 바로 탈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을 보겠습니다. 수익난 종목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우리기술투자는 네, 그냥 꼭대기, 제가 대놓고 꼭대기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내리 꽂아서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처음에 매수하고 그 다음이 잠시만요. 11월 19일 1차 매수 들어가고 2차 매수 물타기를 조금 해서 평단을 낮춘 다음에 조금 손실 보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은 그냥 두 주 들어갔는데 대박이 <laughs> 나버렸습니다. 그리고 대정화금입니다. 대정화금도 여기서 이제 요 돌파를 예상을 하고 들어갔는데 돌파가 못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물을 타서 황금선이 깨질 때 손절을 했고요. 그리고 한 주를 보내서 정찰을 했는데, 네, 그냥 본전 근처에서 매도했습니다. 다음에 YBM 넷입니다. YBM 넷도 요 돌파를 예상을 하고 들어갔는데 여기서 매도를 못하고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 더 이상 떨어지지 않아서 일단 손절을 하고 추가 매수를 했는데 황금선 깨질 때 전량 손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점이라 생각을 하고 잡았는데 거의 본전에서 손절을 했고요. 그리고 황금선 회복해줄 때 들어가서 여기서 위에서 한번 절반 매도하고 절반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가 베팅을 했는데, 네, 망해버렸죠. 이거 알서포트입니다. 요 돌파 시초가를 회복을 해주고 더 올라갈 거라는 요 돌파 때 들어갔는데 결국 시초가 깨지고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우정바이오는 요 황금선을 이제 돌파를 해주고 요 막혔던 구간을 돌파를 해줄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결국 황금선 깨지고 전량 손절했습니다. 그리고 이득이 났던 종목, 이 종목은 상을 황금선 회복을 해주고 해줄 때 샀는데 이거를 기다렸다가 그리고 상에서 못 팔고 여기 근처에서 팔았습니다. 정지가 됐는데 가지고 있었다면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태림 포장입니다. 태림 포장도 여기 황금선에서 여기 61선 반등해주는 걸 보고 사서 조금 반등, 시세가 나올 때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을 한번 보겠습니다. 금요일날은 오전에 컬러레이와 오르비텍으로 손실을 봤는데요. 컬러레이가 요 양봉을 눌러주고 요 양봉을 다시 음봉을 잡아먹는 돌파가 나올 거라 예상을 해서 들어갔는데 결국 돌파를 못하고 요 저점을 깰 때 팔았습니다. 여기서 50주 사고 20주 사고 물 탔는데 황금선이 깨졌는데 여기서 들어갔으면 안 되는 구간인데 들어가서 결국에 60선에서 분할 매도 일단 1차 하고 그 다음 60선을 깨질 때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오르비텍입니다. 오르비텍도 요 돌파를 예상을 하고 샀는데 슈팅이 나왔는데 너무 짧은 슈팅 이후에 그대로 무너져서 이 저점을 깨고 일단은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슈팅이 나올 때 사서 그래도 조금 방어를 조금 했습니다. 이때는 35주를 샀고 이때 5주만 팔았네요. 그리고 계속 가지고 있다가 황금선 깨지고 한참 뒤에 팔았네요. 너무 매매를 막 했습니다. 그리고 남성이라는 종목, 이건 종가로 들고 있었다가 망해버렸죠. 줌 인터넷입니다. 이 상승 때는 못 보고 여기서 황금선을 회복을 해줄 때 재진입해서 5% 먹고 익절하고 여기서 잠깐 먹었습니다. 요거를 더 기다렸으면 손익을 볼 수 있었는데 아쉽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고바이오랩입니다. 고바이오랩도 마찬가지로 황금선을 회복을 해주고 이 돌파해서 일단은 팔았는데 더 반응이 계속 있을 것 같아서 추가로 사서 추가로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대한전선입니다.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을 황금선 여기 마찬가지로 황금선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고 요 고점에서 돌파할 때 사서 상을 쳤는데 상을 풀려서 결국에 상을 풀리고 나서 이 황금선을 깰 때 전량 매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목금 동안 40만원으로 55,000원, 56,000원 정도가 마이너스가 됐으니 약 12% 이상, 한 12, 13% 손절이 3일 만에 나버렸습니다. 우선은 최근에 제가 거의 깡통을 차면서 깡통을 차고 저번 주는 정말, 예, 이번 주죠. 정말 어려웠던 한 주였고 매매도 너무 막했던 것 같고 뭔가 기준이 없이 매매를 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왜냐면 그 전에 그냥 장 초반 때 올라가는 종목 돌파할 때 미수로 땡겨서 했으면 거의 다 올라갔기 때문에 그냥 운으로 약간 매매를 한 느낌이 들어서 기준을 한번 잡아볼까 해서 그 기준에 관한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도 이제 이번 주 일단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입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